자, 전월세 신고제가 적용된 지 벌써 한 달이 지났습니다. 그래서 임대차 3법의 마지막 퍼즐이죠. 전세나 월세 가격도 매매 가격처럼 실거래가 신고를 해라. 그게 적용됐는데 시장의 혼란은 여전하다. 그리고 부작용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신고 기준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 신고 기준을 넘기지 않아야겠다라고 임대인들이 생각한다는 거예요. 야, 너네 신고해. 싫은데요? 왜 도대체? 신고하기 싫어요. 야, 그럼 니네가 뭐 어쩔 건데? 아, 저희는 그 기준을 피해 가겠습니다. 야, 니네가 무슨 수를 피해? 제가 한번 피해 볼게요. 자, 그래서 어떻게 하냐? 관악구 봉천동의 공인중개사 이야기입니다. 어떤 임대사업자는 지난달 보증금 1000에 월세 33만 원으로 올려놨던 게 있는데, 이게 월세가 30만 원 초과를 해야 이제 신고 대상이니까 월세를 딱 30으로 끊는 거예요. 월세 30으로 맞추고 대신에 보증금이나 관리비를 높여버리는 거죠. 그래서 관리비를 높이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답니다. 빌라 같은 경우는 관리비가 없는 경우도 많고, 관리비를 뭐 다가구 같은 경우에는 그냥 공동으로 해서 뭐 10,000원, 2만 원 걷는 경우들도 많은데, 이제 주인들이 관리비 개념을 걷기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또 문제가 이거죠. 뭐냐면 탁상행정이다 이거는. 왜냐면 전월세 신고제가 뭐 취지는 좋은데 이게 정말 적용이 되겠냐? 특히 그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면 이제 고시원 같은 경우인데, 고시원은 이 건물주가 있고 고시원도 일종의 어떤 뭐 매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주인이 직접 고시원을 하는 분들도 있지만 상가 주인은 그냥 별도로 있고요. 그 주인한테 고시원을 차리는 사람이 그 상가를 빌립니다. 건물을. 그래서 그걸 고시원으로 바꿔요. 그래서 고시원 세입자를 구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소위 우리가 쉽게 얘기하는 전전세예요. 전세입자네 집에 전세로 들어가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상가 주인과 직접적으로 계약하지 않는 경우가 많단 말이죠. 그러면 이런 거는 또 신고 대상이 아니래요. 그러니까 고시원 같은 경우는 뭐 이걸 어떻게 하라는 거냐. 그리고 고시원 거주자들은 보통 단기 거주자들도 많잖아요. 그래서 신고 기준을 30일로 잡았습니다. 그러니까 30일을 넘게 거주하는 사람들은 이 신고제의 대상이다. 근데 고시원은 예를 들어 뭐 28일 있어. 뭐 35일 정도 있어. 저 우선 한 2주 살아보고 더 고민 좀 해볼게요. 뭐 일용직인 분들도 많고 그런 분들을 이게 어떻게 적용을 할 수 있냐. 이게 또 현실적인 문제가 있는 거죠. 그리고 요즘에 제주도 한 달 살기 뭐 이런 거 많이 하시는데, 그럼 제주도 가서 딱 한 달 살면 어떻게 되는 거냐. 한 달 살다가 한 2, 3일 더 늦어지면 어떻게 되는 거냐. 이것도 골치 아픈 거죠. 왜냐하면 이거를 안 지키면 과태료를 때리니까. 자, 그래서 이제 어떤 일들이 일어나냐면 주인들이 대응을 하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하면 이 전월세 신고를 안 할 수가 있는 거지? A씨는 서울시 송파구 원룸 매물을 찾다가 두 눈을 의심했습니다. 8평짜리 1.5룸이 보증금 700만 원에 월세가 29만 원인 거예요. 야, 이거 대박인데? 야, 송파구의 원룸이 월세가 30만 원이 안 된다고?
야, 이거는 무조건 내가 잡아야지 라고 하면서 바로 전화를 한 거예요. 저 사장님, 그 보증금 700에 월세 29만 원짜리 있죠? 저 집도 안 보고 계약하겠습니다 라고 바로 전화를 걸었더니 중개사가 뭐라고 합니까? 저기 학생, 거기 관리비가 29만 원이야. 네, 뭐라고요? 관리비 29,000원이라고요? 아니, 29만 원. 부동산 업계에 따르면 이 전월세 신고제가 적용되면서 임대인들이 되게 걱정을 하고 있다 이거예요. 왜 그러냐? 이 정부는 아이, 저희 그냥 이거 국민들을 위하는 거지, 그냥 이거 전월세 신고를 하라는 거지, 뭐 이거 가지고 제가 뭐 세금 걷는 거 아닙니다. 저 오해하지 마세요. 저 그런 사람 아니에요 라고 하고 있는데 임대인들은 아무리 봐도 이게 아닌 것 같은 거야. 잠깐만, 이거 신고하면은 내가 월세가 얼마 받는지 전세가 얼마에 줬는지 다 알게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이거 가지고 나한테 막 세금 걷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과세 근거가 될 것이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신고 자체를 안 해야지. 그러면서 관리비를 높이고 있는 거예요. 수도권, 광역시 그리고 도시지역에서는 전세보증금 6천만 원을 넘거나 월세 30만 원을 넘게 거래를 체결하는 경우에는 거래 내역을 신고하고 안 하면 100만 원의 과태료를 내는데, 괜히 신고 잘못하거나 괜히 뭐 꼬이면은 돈 나가게 되는 거잖아요. 월세 30만 원 받았다가 3개월치 과태료 낼 그런 리스크를 감당하는 건 무서우니까 이걸 아예 대상이 안 되게 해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런 사람들도 있다요. 아예 세입자랑 우리 다운 계약서를 씁시다. 자, 그냥 현금을 저 그냥 100만 원 주세요. 아니면 현금 저 200만 원 주세요. 그리고 월세 자체는 29만 원에 계약합시다. 이런 개념인 거죠. 그러니까 보증금을 뭐 예를 들어 2천을 잡았는데 현금을 그냥 먼저 300을 먼저 선월세처럼 받아버리는 거야. 따로 계약서 없이. 그리고 나서 계약을 해버리면 신고를 안 할 수도 있는 거니까. 근데 그런 것들은 좀 리스크가 있죠. 왜냐면 이게 허위 신고의 가능성도 있으니까. 그러면 괜히 100만 원 나가게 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가장 좋은 게 뭘까? 관리비를 받읍시다. 에? 무슨 소리예요? 저희가 빌라인데요. 무슨 상관이야? 내가 주인인데. 에이, 그래도 누가 관리비를 걷어요. 앞으로 걷으면 되지. 그럴까요? 신림동에 전용 면적 16제곱짜리 원룸이 있는데 월세는 20만 원인데 관리비가 15만 원이더라. 이런 물건들이 계속 늘어나는 거죠, 앞으로. 신고제를 피하는 것이 오히려 부작용으로 갑니다. 왜 그러냐면 이 관리비는 임대료 상한제에서 제외됩니다. 여러분들 이게 이해되세요? 관리비는 사용료예요. 그래서 월세는 20만 원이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뭐 5% 제한 이런 거 있잖아요. 계약갱신 청구권 같은 거. 그러면 5%만 올려야 되니까 월세는 10,000원밖에 못 올려. 5%니까. 근데 관리비는 사용료 개념이기 때문에 5% 제한이 없어요. 아예 신규 계약 같은 거 한다. 뭐 그럴 때 그냥 관리비를 막 마음대로 해버리면 되는 거야. 관리비 부분은 제한이 없다. 그러면 이게 불법 아닙니까? 불법은 아닙니다. 왜 그러냐? 관리비라는 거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냥 사용 개념이고, 여기서 더 나아가서 이제 어떻게 하냐? 인터넷 사용료를 받으면 어떻게 돼? <laughs> 인터넷 사용료를 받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리고 집 안에 TV를 하나 설치해줘.
TV 사용료를 받으면 어떻게 할 거야? 그리고 블라인드를 설치해 준 다음에 블라인드 사용료를 받으면 어떻게 할 거냐 이거죠. 이런 개념으로 접근하게 되면은 이게 유명무실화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어쨌든 그래서 실제로 이런 꼼수 물건들이 나오고 있는데 보면은 월세가 700에 29인데 관리비가 29만 원이다. 자, 그러면 이 국토부도 이걸 뭐 모르는 내용은 아니잖아요. 야, 관리비를 올리네 얘네들이. 그럼 이거를 어떻게 잡지? 그래서 국토부에서 이 얘기를 합니다. 뭐냐? 걱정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주택임대차 분쟁조정위원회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를 통해서 다 구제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라고 국토부가 얘기했는데 마침 당사자인 분쟁위는 네? 무슨 소리예요? 저 이거 뭐 어떡하라고요? 라고 하고 있더라. 분쟁위가 이거를 하는 데인데 아, 우리 이거 못해요. 이거 못 건드려요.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국토부 형 왜 우리한테 떠넘겨? 봐봐요. 집주인이 관리비를 높게 불러도 이거는 계약인 건데 이 당사자 간 합의를 한 거 아닙니까? 우리나라 민법이 있고 다 법이 있는데 아니 둘이서 좋다고 한 걸 우리가 어떡하라고. 우리는 임대료만 관리할 수 있어. 근데 예를 들어 김영식이가 집을 구하는데 원룸이야. 근데 여기 원룸은 29만 원인데 인터넷 사용료 3만 원, 관리비 12만 원, 그 다음에 수도세 3만 원, 전기세 기본 5만 원, 그리고 주차 비용으로 차가 있는 경우에는 12만 원을 받는다. 이런 조건이라는 거예요, 만약에. 그러면 이 영식이가 이걸 동의를 했어. 그러면 이걸 내가 어떻게 막으라는 거냐 라는 얘기인 거죠. 이건 합의 사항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쩔 방법이 없다. 그리고 만약에 분쟁위가 조정안을 냈어요. 야, 이거 너무 심하다. 야, 어떻게 여기에 주차비에다가 전기세까지 다 포함시키냐. 이건 너무 심하니까 좀 이건 좀 봐주세요 라고 조정안을 냈다고 하더라도 강제력이 없다. 그럼 어떻게 되냐? 소송을 가야 돼. <laughs> 아니 지금 뭐 대학생들 원룸 구하는데 월세 30짜리들은 대부분 원룸일 가능성이 높잖아요. 서울 안쪽에서도 혼자 사는 1인 가구들이 훨씬 많을 텐데 이 경계선에 있는 사람들이 지금 이걸 조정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좀 경제 좀 취약계층들이 이 신고제 때문에 직접적인 타격들을 받는 거예요, 지금. 그러면 이분들이 23살 김영식이가 아니 사장님 저한테 월세 개념으로 해서 관리비에 이렇게 전가하셔가지고 4만 원 더 받으셨더라고요. 저 이거 못 참습니다. 저 소송 갑니다. 그래, 그러면 뭐 중앙지원에서 보자. <laughs> 그 주인이 미안해 영식아, 내가 4만 원 돌려줄게. 이럴 것 같으세요, 여러분? 이게 가능할 얘기라고 보십니까? 그래? 좋아, 그럼 소송해. <laughs> 안 그래도 나 한번 갈 일 있었는데 같이 가자. 이럴 가능성이 훨씬 높잖아요. 그리고 소송으로 간다고 쳐요. 그러면 6개월에서 1년 정도가 소요된다. 그럼 변호사비 내든지 법무사비 돈 내가면서 이걸 할 사람이 몇이나 되냐. 이 월세 30 내는 경제적으로 취약한 계층에서 거의 어렵다. 그러니까 괜히 이거를 해서 부작용 때문에 오히려 관리비들이 막 늘어나고 주인들 입장에서는 야, 점점 힘들어진다. 좀 더 올려야 되겠다. 어떻게든 올려받아야 되겠다. 라는 식으로 가게 되는 부작용을 만들게 된 거죠. 그런데 국토부는 어떤 걸 하냐면 이런 식으로 가고 있어요. 뭐냐, 전월세 신고제 기준이 너무 높은 거 아닙니까? 에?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지금은 보증금 6천에 월세 30인데 저희가 생각을 해보니까요, 보증금 5천대에도 신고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 그리고 월세를 20만 원 받는 분들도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그럴 수도 있겠죠. 정말 취약계층들은. 그분들까지 다 신고를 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왜요? 세금 걷는 거 아니라면서요. 아니, 저희 세금 걷으려고 하는 사람들은 아닙니다. 근데 신고를 좀 많이 받아두면 좋지 않을까요? 그래서 국토부는 즉각 시행을 하고 싶다는 게 국토부의 입장이랍니다. 그래서 점진적으로 신고 대상을 확대할 계획이다. 그러니까 뭐 5천, 4천, 3천, 월세도 뭐 30, 20, 10 이렇게 내려가는 거죠. 그러면 이제 나중에 극단적으로 월세 10에 관리비 100 나오는 거 아닌가? 그럴지도 모르겠어요. 자, 그래서 이런 거를 계속 낮춰가면서 이쪽 방향으로 가려고 한다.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는 거지? 점점 더 저는 좀 오리무중으로 빠지는 것 같은데 어쨌든 이 방향으로 간다고 합니다. 근데 당장은 문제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이 전월세 신고제가 법이 통과되면서 정부도 예측을 했습니다. 이게 갑자기 생기는 거니까 행정 시스템을 구축도 해야 되고 이 시장에 혼란이 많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1년간은 계도 기간이에요. 그 말은 뭐냐면 너가 잘못한 건 맞아. 신고 안 했어? 너 그러면 너 죄를 진 건 맞다. 그렇지만 과태료를 부과하진 않을게. 그러니까 우리가 경고를 주는 거죠. 옐로카드 2장이면 퇴장이잖아요. 그러니까 1년간은 옐로카드만 준다는 겁니다. 김영식 사장님 실수하셨네요. 봐드리겠습니다. 대신에 내년도부터는 안 돼요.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 김영식 씨, 이 김영식 할아버지는 어떤 마음이 들까요? 야, 씨, 내년부터는 월세 29만 원 받아야 되겠다. 보증금 5,900만 원에 월세 29를 맞춰야 되겠구나. 안 그러면 큰일 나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될지도 모르죠. 아니면 옆에 있는 박영식이 할아버지한테 물어봤더니 아유, 요즘에 누가 그렇게 지저분한 짓을 해. 관리비 15만 원 붙여. 그럼 다 해결돼. 라는 팁을 얻게 되실지도 모르죠. 어쨌든 이게 내년부터, 내년 하반기부터 또 본격적으로 적용이 돼서 이 저소득층 시장을 뒤흔들 것이다.